부러우신 여러분들, 유하 중앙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 자, 우리 디즈니 인터랙티브에서 만든 파괴 액션 레이싱 게임, 자, 스플릿 세컨드 플레이 현황 시리즈입니다. 자, 지난 에피소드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새로운 에피소드를 한번 정주행해 볼 거고요. 자, 과연 어떤 맵과 그리고 어떤 모드가 기다리고 있을지, 그리고 어떤 차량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oday's exciting episode, fiery obstacles will rain from above in Airstrike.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지난번 편 때 했었던 이제 그거랑 이제 동일한 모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봅시다. 가자. <clears throat> 어서 나에게 기를 모아주어라. 일단 여기 피해주고. 파이! 파이! Oh my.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니? 이게 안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이스? 어? 야! 오. 아니, 이렇게 된다고? 갑자기 이렇게 된다나? 오우, 씨. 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지 혼자 핵이 폭탄 맞고 지 혼자 졸을 하네. 감사합니다. 자, 시프트. 아이고, 감사. 자, 4등이고요. 오. 마. 오케이, 됐어. 자, 준비한다. 띠용. 와, 저걸 들어가네? 오. 근데 2등이네? 뭐야? 저 안에서 뭔 일이 있던 거야? 뇽. 감사합니다. 오! 오, 잠깐만. 오, 나 피치할 뻔? 오케이. 자, 1등으로 마무리. 야스. 야, 초반에 몇 번 부딪히다가 이제 역전극 보였네? 이게 아니야. 오케이, 갑시다. 나에게 길을. 어허. 찬스를 잘못 줬구만. 어? 오. 자, 이거는 지 혼자서 죽는 개그 선수를 보여주는군요. 어?
뭐야. 뭔 일이 있었던 거요? 뭐야? 오. 어? 어? 뭐야? <laughs> 뭐야, 갑자기? 에이씨, 스위치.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오케이. 어허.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오. 왔다, 왔다. 오. 오. 어림도 없지. 야래, 야래. 어림도 없지. 여기, 그리고 여기서 shift. Nice. 근처에 있었구만. 아니? 어? 아, 위치 잘못 골랐다. 아, 잠깐, 위치 잘못 골랐다. 아. 오. 오. 아. 아니, 얘들이 타이밍이 참. 아이고, 감사합니다. DNA 쳐버렸네? 이건 어떠냐? 좋았어. 아니? 어허. 이렇게 된다라고라? 반드시 1등 노린다. 반드시. 오, Yes. 오. 2.5초 뒤에. 오케이. 1등.
와, 뭔가 여러모로 아슬아슬했다. 넘어가야 되네요, 이거. 네, 충분히 넘을 수 있겠지. 가자, 한조. 이거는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제 세 번 다 피하면은 이제 콤보 늘어나고 이제 점수 증가수도 이제 배가 된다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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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밤전에 포인트 바로 밑에 들어가는데 그걸 피했네? 오씨! 오! 오씨, 오씨. 으악! 어허. 이게 정확하게 두 번 맞으면은 이제 터지거든요, 차가? 이게 다 안 맞아야 무조건 퍼펙트예요, 여기에. 으악! 안 돼. 아, 9번이나 잘 피했는데. 이렇게 되네. 오, 오, 이렇게 되네, 이게? 퍼펙트가 아니네? 퍼펙트가 아니야. 응? 응? 뭐야, 지가 오버해놓고 too slow로 하고? 오케이, 한 번만 더 피하면 된다.
우와! 아하, 이런. 응. 오케이, 됐다. 와. <laughs> 아, 쟤도 큰일 날 뻔했네.
그거 뭐, 내 거 카드 기대돼?
아?
내 카드 기대돼?
<laughs> 뭐 완전체 맞았다고 하니까?
그치.
그러면 기대되지. 엉? 벌써? 어머나, 이렇게 벌써 뭐지? 어허, 이거 컴퓨터 AI가 상향됐다는? 뭐 그런 건가? 지금이니. <laughs>
이디야 다크 서버 잘 들어가, 만들어, 들어가 돼, 이제?
응. 어?
다크 서버 마냥 잘 돼, 이제?
아직 안 해봤지?
성공했어?
<clears throat> 아직 안 해봤어. 이제
네.
일단은 그걸 성공했으니까.
이제 그건 야생 맵만 만들면 딱 됐는데.
<laughs> 끝이. 아니, 왜 여기서 <laughs> 타이밍 보소? 컴퓨터가 킬수를 뺏어나갔네. 컴퓨터 인성 보소. <laughs> 이것이 이 스플릿 세컨드 컴퓨터의 인성입니다. 다른 컴퓨터는 희생해서라도 날 플레이어를 죽이려 하는 <laughs> 이런 레이싱의 결과인가 봐요. 이거는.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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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큰일 났다. 어? 뭐야, 지 혼자 죽었는데 왜? 뭐야, 컴퓨터 혼자서 다 살아나네? 왜 저러죠?
잠깐만. 아! 자, 오케이.
솔로 크리스마스 펑크였나?
자, 이번 이제 5편의 마지막 마무리 에어 스트라이크 되겠습니다. 자, 차량은 이제 한조 GT고요. 일단 순조로워요, 지금. 근데 방심했다가 오히려 끝판. 아. 왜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자, 3등 들어섰고요. 오. 오. 중심, 중심. Perfect wave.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아. 아니. Too slow가 아니고 브레이크가 안 먹혔는데요? 아저씨, 브레이크가 안 먹혀요. <laughs> 아니, 드리프트가 안 먹혀요. <laughs> 오. 자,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됐다. 오케이. 가자. 이건 꼭 이긴다. <clears throat> 아잉? 여기서? 아직? 일단 kill point가 있거든요? Killing point? 어! <laughs> 좋았어. 자, 어림도 없고요. 여기서 몇 명이 당했네? 우와! 오케이. 자, 쇼카 타버렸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지금 아무도 안 쫓아오는 것 같죠? 3.5초 뒤에. 혹시 모르니까 피하고, 아이고. 어? 어잉? 오, shit. 온다, 온다, 온다. No? Oh, man. 오호. 감사합니다. <laughs> 어허. 야, 거기서 공격해오네. 어머나, 거기서 공격할 줄 몰랐는데.
<laughs> 쾅. 아, 이거 나중에 저거 비장의 무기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오. 솔직히 아까 그 운동장 파괴하는 거 그거만인데요. 원래 근래 그 강력 공격이다 보니까 여러 명이 있을 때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상황이 좀 아니었어. Oh shit. 헐. 이동 끝나겠다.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내 그것이 중요하다.
잉. 아, 아쉽다. 이런.
반드시 속죄하겠다. 지켜봐 주어.
아쉽구만.
또 자네의 힘이 돼주겠다.
자, 어쨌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피소드 5 5편이 끝났는데,
Next time, strap in for the split-second mid-season spectacular. You really don't want to miss this one.
자, 이거는 다음 편 6편에서 하겠습니다.
명예결.
네, 새로운 맵이 나왔네요. 자, 일단은 바로 이제 보너스 단계로 넣어볼게요. 가자, 한조. 화이트 한조. 환조. <laughs> 가자. 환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스플릿 세컨드 5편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6편에서는요, 이제 완전히 새로운 맵과 그리고 이제 새로운 모드가 하나 보이는데 그것도 이제 같이 겸으로 체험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스플릿 세컨드 5편은 여기까지. 그럼 모두들 유바.